안녕하세요. 병원 가기 전에 티비의 트레이너 한의사 이용현입니다. 오늘은 재활교정 before after 케이스를 하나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칠십오 세 여성분이시고요. 증상은 오른쪽 발목이 많이 통증이 심해서 오셨어요. 오 년 전에 심하게 발목을 다친 이후로 매년 발목을 삐고 삐면 삘수록 더더 안 좋아지고 지금은 걸을 때도 통증이 있는 그런 상태였어요. 그리고 허리 협착증이랑 목 디스크도 오래됐고요. 그리고 최근에는 무릎 통증도 양쪽 다 조금 안 좋은 그런 상태였습니다. 경과는 허리나 목 같은 경우는 이십 년 이상 굉장히 오래된 상태고요. 치료는 통증 주사를 계속 맞아왔는데 최근에는 주사를 맞아도 소용이 없어서 딱히 치료는 하지 못하고 그냥 수영만 계속하는 그런 상태였습니다. 수영하실 때는 뭐 허리나 목은 크게 아프진 않은데 발목은 계속 계속 안 좋은 그런 상태였어요. 이분의 근육 기능 검사를 먼저 볼게요. 근육 기능 검사는 각각의 근육이 정상적으로 작동을 하는지 검사를 하는 것입니다. 자, 보시면 파란색으로 표시된 부분이 근육의 기능이 떨어진 거, 쉽게 말해서 근육이 고장난 상태고요. 빨간색은 통증이 있는 상태입니다. 보시면 이렇게 오른쪽 발목 통증이 있고요. 오른쪽 골반에 통증이 있어서 오른쪽으로는 다리 저리고 시린 증상까지 있는 상태였습니다. 그러니까 오른쪽이 안 좋죠. 근육 기능 검사를 해보았는데 일단 양쪽 고관절 바깥쪽에 힘이 안 들어가고요. 왼쪽은 옆이랑 허벅지까지 힘이 안 들어가는 상태였습니다. 그러니까 오른쪽이 발목이 안 좋고 오른쪽 골반이 시린데 또 골반이나 허벅지 쪽은 왼쪽이 또 안 좋았어요. 왼쪽의 근육이 제대로 작동이 안 되는 그런 상태였습니다. 그리고 목도 앞쪽에 있는 목은 힘이 많이 안 들어간 상태였어요. 그래서 종합적으로 봤을 때는 양쪽 고관절이 약한데 오른쪽 고관절이 더 기능이 떨 그런 상태였습니다. 이번에는 움직임 기능 검사를 한번 볼게요. 자, 움직임 기능 검사 같은 경우는 한 다리 굽히기 검사를 했습니다. 근데 사실 통증이 심하고 너무 기능이 많이 떨어진 상태라서 원래 한 다리 굽히기 검사가 아니라 조금 더 약한 난이도가 쉬운 형태의 한 다리 굽히기 검사를 했는데요. 한번 보겠습니다. 자, 지금 왼쪽 다리의 한 다리 굽히기 검사를 먼저 볼 텐데요. 자, 올라갔다가 자, 균형을 거의 못 잡죠. 갔다가 바로 내려옵니다. 사실 올라와서 상체를 세우고 바르게 버틴 다음에 내려와야 되는데 기능이 너무 떨어지다 보니까 사실 올리는 게 전부예요. 올렸다가 금방 내려오는 거는 그만큼 기능이 많이 떨어졌습니다. 통증은 오른쪽에 있지만 보시다시피 왼쪽의 기능도 많이 떨어진 상태고요. 오른쪽 굽히기 검사를 볼게요. 오른쪽은 올라갔다 더 빨리 내려오죠.
음, 바로 내려오고, 지금 이렇게 오른쪽 무릎에 손을 대시는 것도 이렇게 다리를 가볍게 올리는 동작만으로도 무릎 통증이 느껴질 정도로 상당히 기능이 떨어지고 통증도 심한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는 사실 안 좋은 걸로 보려면 목도 치료해야 되고 허리도 치료해야 되고 무릎도 치료해야 되고 발목도 치료해야 되고 사실 머리부터 발끝까지 전부 치료를 해야 돼요. 근데 이거를 각각 주사 치료를 한다든지 그런 식으로 하면은 한두 개로는 소용이 없겠죠. 근데 기능적으로 봤을 때는 일단 우선적으로 고관절의 기능이 가장 중요하고 가장 안 좋은 상태였기 때문에 고관절의 기능을 올리는 방향으로 재활과 교정 치료를 동시에 진행하였습니다. 현재 이분 같은 경우는 약 한 달 정도 치료를 한 상태고요. 앞으로 계속 치료를 할 예정인데 한 달 만에 어느 정도 좋아졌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한 다리 버티기 검사가 얼마나 좋아졌는지 한번 볼게요. 여기서는 오른쪽 다리가 훨씬 더 안 좋았어요. 그래서 오른쪽 다리 버티기 검사를 보시면은 지금 자연스럽게 올라가서 위에서 한 다리로 잘 버티고 계시죠. 내려올 때도 자연스럽게 내려오고 올라갈 때도 네, 이렇게 올라가서 올라갈 때 이전에는 허리를 거의 펴지 못했어요. 이전 검사를 보시면은 올라갔다 바로 내리죠. 허리를 거의 펴지 못하고 바로 내려옵니다. 그러니까 엉덩이 근육의 힘도 전혀 안 들어가고 그냥 무릎으로만 다 버티는 그런 상태였는데요. 저희 재활교정 치료하고 나서는 올라가서 자, 바로 세우죠. 몸을 바르게 세웠다는 것 자체가 엉덩이 근육이 힘을 써서 내 몸을 지탱하고 있는 거예요. 이전에는 엉덩이 근육을 전혀 쓰지 못하는 상태였는데 엉덩이 근육을 잘 쓸 수 있도록 만들어 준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한 다리로 꽤 오랫동안 버티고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가서 버티고 이런 식으로 전후만 비교해도 동작이 굉장히 부드러워졌습니다. 그래서 이분은 지금 뭐 발목이나 무릎 통증은 거의 없어진 상태고요. 아직 전체적으로 힘이 약하긴 하지만 일상생활의 통증은 거의 없어진 상태입니다. 저희가 이 재활 교정 치료를 하는 거는 막 머리부터 발끝까지 뭔가 손을 대는 게 아니라 내 몸에 떨어진 기능을 정상적으로 돌리기만 한 거예요. 엉덩이 근육의 기능이 떨어졌으니까 엉덩이 근육을 잘 사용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고 무릎의 부담을 줄여주고 자연스럽게 내가 내 몸 스스로 기능이 정상화될 수 있도록 도와줬을 뿐입니다. 근데 이렇게 나이가 칠십 대 중반이신데도 재활교정 치료를 통해서 내 몸이 움직이는 걸 통해서 이렇게 많이 좋아질 수 있어요. 이분 같은 경우는 특별한 운동을 한 게 아닙니다. 보시면은 여러 가지 운동을 했지만 이런 식의 동작을 시켰어요. 다양한 동작이 있지만 이런 동작 같은 경우도 떨어진 고관절의 기능을 바르게 사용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거예요. 직접 누군가 도움으로 팔다리를 움직여주는 게 아니라 내 몸 스스로 움직여서 정상적으로 만들어 주기만 해도 이렇게 연세가 많으시고 통증이 심한 분들도 얼마든지 좋아질 수 있습니다. 흔히 나이가 들면은 운동을 오히려 하면 안 되고 함부로 움직이면 안 되기 때문에 쓰면 안 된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기계도 오래되면 오래될수록 관리를 더 잘해야 되듯이 우리 몸도 마찬가지입니다. 오히려 나이가 들수록 몇십 년 동안 써왔던 몸이기 때문에 훨씬 더 관리를 잘해줘야 됩니다. 근데 이 관리라는 것이 주사를 먹고 진통제를 먹고 그런 화학적 치료가 아니라 내 몸을 그대로 사용하면서도 잘 사용할 수 있도록 최대한 내 몸을 건강하고 안전하게 쓰는 것이 제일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나이가 많으신 분들도 얼마든지 재활교정 치료를 통해서 통증도 줄고 건강해질 수 있다는 것을 보여드리기 위해 이 영상을 찍었습니다. 여러분들도 통증이 있거나 아플 때 주사를 맞거나 진통제를 드시는 게 아니라 내 몸을 건강하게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을 생각해 보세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